이석증 또는 양성 발작성 체위 현훈이라고도 하는 이 질환은 뇌 속의 작은 칼슘 입자, 즉 이석이 움직이면서 발생합니다. 이석증이 있으면 어떤 증상이 나타나는지 궁금하시죠? 간단하게 설명해 드릴게요. 첫 번째로 현기증이 있습니다. 특정 머리 자세를 취할 때 갑자기 현기증이 생기는데 이게 몇 초에서 몇 분간 지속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머리를 돌리거나 누웠다 일어날 때 이런 증상이 나타납니다. 두 번째로 불균형을 느낄 수 있어요. 현기증과 함께 몸이 불안정하게 느껴져서 균형을 잡기 어려운 경우가 많습니다. 세 번째로 어지럼증이 지속적으로 발생할 수 있습니다. 이 어지럼증은 일상생활에 큰 영향을 줄 수 있어서 불편함을 많이 느끼게 되죠. 또한 심한 경우에는 메스꺼움 및 구토가 동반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안진이라고 해서 눈이 일정한 방향으로 빠르게 움직이는 증상도 나타날 수 있어요. 의사는 이 안진을 통해 이석증을 진단할 수 있습니다. 이석증이 발생하는 이유는 뇌의 반고리관 내에 위치한 작은 칼슘 결정들이 원래 자리에서 벗어나 자유롭게 움직이기 때문이에요. 진단을 위해서는 Dix-Hallpike 검사라는 방법을 사용합니다. 이 검사는 환자의 머리를 특정 방향으로 움직여서 현기증과 안진을 유발시켜 진단하는 방법이에요. 치료 방법으로는 이석 치환술이 주로 사용됩니다. 에플리 기법이나 SEMONT 기법 같은 치료법을 통해 이석을 원래 위치로 되돌리는 거죠. 증상을 완화시키기 위한 약물이 사용될 수도 있지만 이는 근본적인 치료는 아니에요. 이석증은 비교적 흔한 질환으로 정확한 진단과 적절한 치료를 통해 대부분의 환자가 증상에서 회복될 수 있습니다. 만약 이런 증상이 나타난다면 이비인후과 전문의를 찾아 정확한 진단을 받고 적절한 치료를 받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렇게 이석증에 대해 간단하게 설명해드렸습니다. 도움이 되셨길 바랍니다.